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등원을 막 마치고 왔는데요. 동대문 평화시장에 수건을 사러 갈 거예요. 수건 교체 시기가 다 돼서 그 전에 일단 이 난장판이 된 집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출발을 했습니다. 거의 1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1시간을 걸려서 수건을 사러 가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시장 구경도 갈 겸 겸사겸사 가려고 합니다. 보통 평화시장에는 옷 같은 게 더 많다고 해요. 50, 60대 분들이 입는 그런 옷 같은 거 많다고 하고 양말 뭐 이런 거 많다고 하고 수건 상점은 사실 몇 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도 정보가 많이 나와 있지 않아서 일단 가보기로 하죠.
DDP에 도착했어요. 주차를 여기다 했어요. DDP 마켓. 저기로 가야 밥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밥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무슨 GS 편의점도 있고 여기 푸드코트인가 봐요. 저 그냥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 델리커리? 델리커리 먹고 싶다. 이걸 먹겠습니다. 음료, 제로콜라 이룰 수 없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죠? 먹어보겠습니다. 함박스테이크를 시켰는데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수건 사러 여기까지 1시간 동안 온 거는 좀 오바 같아. 그리고 수건 사러 가서 못 찍을 것 같아. 부끄러워서. 나는 아직 초보 유튜버니까. 가고 있는데 의류 부자재 전문 상가는 있는데 평화시장이 이게 똑같은 건가? 모르겠네. 맞는 것 같은데? 평화시장이 보여요. 평화시장. 저쪽에 평화시장. 얼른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닫은 건지 아니면 이게 뒤쪽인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메인거리인가 봐요. 근데 11번 게이트 저기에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저기 11번 게이트에 송월타올이 있어요. 송월타올. 저기. 송월타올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가 봐요. 여기 5번 출구 앞에도 송월타올이 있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쇼핑을 다 마쳤고요. 너무 힘들어서 스타벅스에 들어왔어요. 총 9장의 바스 타올을 샀고 너무 무거워요. 저는 사실 오기 전엔 되게 오기 싫었거든요. 눈탱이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젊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괜히 무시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걱정했는데 웬걸 너무 친절하시고, 만약에 장사할 거면 우리 집으로 오라고 영업도 하시고, 그래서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대신에 내 차를 너무 멀리다 대가지고 지금 차까지 가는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날씨는 선선한데 저만 땀을 뻘뻘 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한잔 하고 가려고요. 그러면 저는 조금 마시다가 또 다시 무거운 걸 들고 뿔뿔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평화시장으로 수건을 사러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거의 뻗어버렸고, 그 다음날인 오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씩 다른 걸로 사왔어요. 제가 되게 많은 가게를 둘러봤어요. 대략 한 10군데 정도? 그 중에서 직접 구매를 한 데는 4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왜 10개 중에 그 6개는 사지 않았냐? 원했던 수건은 되게 민자무늬였어요. 민자무늬였고 페이스 타월이 아니라 bath 타월이었어요. 그래서 bath 타월이 없는 곳도 있고, bath 타월이 있어도 중량이 500g이 되지 않거나 민자무늬가 아니고 뭔가 자수가 되어 있다거나 뭐 그런 경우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것은 다 민자고, 이게 30수냐 40수냐 다르고 중량 다르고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게에서 산 수건부터 보여드릴게요. 세 가지를 샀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약간 갈색, 그 다음에 베이지, 그 다음에 카키 색깔 이렇게 구매를 했고, 색깔은 무난하죠. 색깔은 무난한데 색깔이 엄청 많았어요. 한 10가지 정도 됐어요. 근데 여기는 조금 싸요. 조금 싼 이유는 도매가 소매가 다 마찬가지로 그냥 10,000원에 주셨어요. 근데 이게 제가 원한 거는 40수에 코마사에 500g인데 이거는 코마사도 아니고 그냥 100% 면이에요. 그냥 카드사라고 합니다. 카드사. 자, 이제 두 번째 가게에서 산 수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색이 3개라서 3개 다 사왔어요. 흰색, 베이지, 찐 갈색 이렇게 3개 사왔어요. 이제 가장 무난한 스타일이죠. 근데 확실히 보면은 부드러운데 이게 550g이라고 한다니 제가 조금 놀랄 일인데 550g 같지는 않아요. 그냥 30수에 코마사다. 카드사보다는 조금 더 공법이 좀 좋은 코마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한번 라벨을 한번 볼까요? 라벨이 없어. 이럴 수가 있어? 공정 표시가 있어야 되지 않나? 없어, 없어요. 대박. 이게 얼마였냐면 소매가가 13,000원이었고 도매가가 11,000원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집에서 산 수건을 펼쳐볼게요. 30수 코마사고 무려 제일 유명한 송월 타월이었습니다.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송월타올 달라요. 30수, 코마사, 송월타올. 송월타올은 이렇게 송월이라고 박혀있죠. 그리고 30수, 면 100%. 코마사라는 얘기는 안 써있네? 원래 안 써있나? 그리고 이거 중량은 모르겠어요. 중량 모르겠는데 이거 분명히 500g은 넘을 것 같아요. 이게 13,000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집에서 산 수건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 번째 집에서 산 수건이 제일 기대가 되고 마음에 들어요. 안 봐도 마음에 들어요. 안 봐도. 이거는 40수. 40수에 코마사고 550g 이상. 그리고 송월 타올. 그래서 색깔은 5개고 그 중에 2개를 사왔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만큼 또 비싸요. 개당 15,000원이고 도매가는 안 알려주셨어요. 오, 확실히 달라. 같은 송월인데 30수, 40수? 그냥 조금 더 부드럽다? 이 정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솔직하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이게 훨씬 무겁다. 최고급 코마사 40수라고 적혀 있어요. 아까는 코마사라고 안 했는데 사장님이 코마사라고 했지만 코마사가 아닌가 보다. 그냥 면인가 보다. 어쩐지 부드러움이 달랐어. 그렇네. 아까 거는 최고급 30수, 얘는 최고급 40수 코마사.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화시장에서 수건 도매 아닌 소매로 산 리뷰 어떠셨나요? 수건 항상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 생각보다 많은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 수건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 디자인 수건도 몇 개 사봤는데 그냥 기분 좋으라고. <laughs> 예쁘잖아요. 그럼 이렇게 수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